안녕, 꼼땡이 언니들. 저는 바로, 나는 바로 누군지 알지, 알지. 이, 이. 이번엔 꿀벌 슬라임 사 탄 해볼게. 이번 상, 상황극으로 해볼게. 어머머머머. 너 요즘 수학 몇이야? 어? 어? 나? 나 요즘 수학 구십구. 어머, 그렇니? 나는 맨날 백인데. 너가 나보다 나아서. 그리고 너는 내가 코앞이야. 야, 너 근데 중이병이냐? 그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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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얄밉게 말하면서 막, 막 이러잖아. 평소엔 안 그러려고 막 연기하는 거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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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음, 음. 맞아, 난 어둠의 킬러지. 어둠의 킬러. 나를 불타는 성자. 내 이름 박다해. 맨날 이렇게 어둠의 킬러라고 불리. 아하하하. 넌 어둠의 킬러가 되고 싶니? 들어와. 끝. 집보님이 이렇게 하길래 잠시만요. 아니다. 음료수 가지고 오려고 그랬는데 잠시만요. 이번 진짜 진짜 제일 마음에 안 들지. 아, 근데 언니들 엄마 없을 때는 다 모아. 오케이?
언니들 왔어. 우리 곰탱이 언니들 다들 이름이 뭐 계란이, 그냥 유튜브 하는 재민이 이건데, 언니들은, 언니 오빠들은, 오브바? 오브바들은 지금 너무너무 큐티스 큐티스 한 이름이야. 내 입도 큐티스 큐티스 해? 큐티스 하면은 구독 눌러줘. 안 하면은 좋아요. 댓글도! 아, 댓글은 나 사용 중지당해가지고 언니들이 그, 그런 걸 좀 풀어줘. 나만 댓글 없는 거 아니냐고. 아, 밀린 숙제가 밀려온다 또. 내일 것까지 해야 되는데. 밀린 숙제가 밀린 숙제가 때문에 좋은 점 삼십 가지. 이거 알아요? 알아? 언니들? 곰탱이 언니들? 곰탱이 오빠들? 아니, 그 진짜 웃겨. 대면, 대머리라서 좋은 점, 좋은 점 삼십 가지. 이거 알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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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머리라서 좋은 점 삼십 가지. 두두 십이 없어. 옷을 나는 대맥이 풀어. 언니, 언니들은 슬라임 바풍 몇 가지 가능해? 나는 잘은 모르는데 백, 난 천 될 때도 있어, 진짜로. 아, 진짜로. 아, 진짜니까. 언니들 이런 게 자꾸 거슬려서 이런 큰 것, 좀 큰 거는 어, 언니들 손에 안 찔리게 조심해.
아, 죄송한데 저 약간 댓글 그거 안 풀어주면은, 근데 나 그거 댓글 안 풀어주면은 어, 한 삼십 밤 정도 쉴 거야. 음. 삼십 밤 정도 쉴 거고 그 댓글을 언니들이 해주면 좋겠어. 구독이, 구독, 나를 구독한 사람이 열한 명이더라? 열두 명이 될 수 있게 도와줘. 그냥 나는 먹방 슬라임 하는 거 틱톡 올리는 잼민인데 잼민이가 이렇게 구독자가 없을 필요가 있을까? 잼민이도 많은, 많은 사람들도 있어. 왜 나만, 왜 나만, 왜 나만 없냐고. 맨날 내가 말하는데 구독과 좋아요 눌러달라고. 근데 지금 약속을 안 지키고 있잖아. 맞지? 우리 언니 오빠들이 그걸 십이로 풀어주면 내가 댓글까지 어, 한 사람 범인 찾아갖고 이렇게 신고할게. 그리고 언니들이 김따부를 좋아하잖아. 샘이랑. 어, 나도 소샘인데 나는 사실은 김따부 언니, 아, 입덕인가? 찰덕, 찰덕? 근데 이거 되게 찰방한다. 탈퇴했어.
그래서 안 좋아하게 됐어. 세미 언니는 막 당신이 너 이렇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김따부 언니는 그걸 잃어버렸어. 따부 언니가 그거를 잃어버렸다고. 나도 그걸 보고 싶은데. 우리 오빠는 열세 살이거든? 그래서 김따부 따부 언니가 몇 살인지 어, 댓글 풀어가지고 알려줘. 댓글 사, 사용 중지 모드가 됐다네? 어느 순간부터 그런 거야. 참 정말 짜증나네 이랬어. 그래가지고 댓글도 못 봤어. 우리 아빠 폰으로는 되거든. 그래가지고 빠빠잉. 좋아요를.